금리 인하? 그건 뉴스 헤드라인일 뿐입니다. 월가 전문가들이 FOMC날 밤새워 뜯어보는 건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연준의 속마음이 담긴 점도표.플롯입니다. 이 수많은 점들 뭘까요? 미술 작품 아닙니다. 점 하나가 연준위원 1명. 총 19명의 위원들이 나는 미래금리가 이 정도가 적당해! 라고 익명으로 찍은 투표지입니다. 보는 법딱 정해드려요. 가로축은 시간 연도, 세로축은 금리. 가장 중요한 건 점들이 제일 많이 몰려있는 중안값. 미디언입니다. 그게 바로 시장이 예상하는 미래금리거든요. 해석은 이렇게 하세요. 점들이 위로 올라갔다, 금리 올리자는 무서운 매파들이 이긴 겁니다. 주식엔 악재죠. 반대로 점들이 아래로 내려가면 돈 풀어주는 착한 비둘기파. 주식시장은 환호합니다. 고수들은 여기를 봅니다. 바로 롱거런, 장기. 이 점이 슬금슬금 올라간다, 이제 저금리 시대는 끝났다, 고금리로 쭉 간다는 무시무시한 경고입니다. 이걸 놓치면 안 돼요. 이번 점도표에서 2026년 점들이 어디에 찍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점이 내려가면 성장주, 올라가면 채권이나 방어주. 점도표가 가리키는 방향에 여러분의 계좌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